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그랑사가 업데이트 소식이 올라와서요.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도 딱히 뭐가 있지는 않습니다. 프리셋이 이제 개발자 노트에 공개가 되어서 이번 주에 잘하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또다시 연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프리셋은 좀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나머지 업데이트 소식 관련돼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이제 고대 그랑웨폰이 등장을 합니다. 오르타 윈 전용인데 사실상 이번 거는 그냥 패스하셔도 상관은 없으실 것 같아요. 우선 이제 아테나 스킬부터 보자면은 이제 보스 데미지 증가인데, 아무래도 이제 윈이 이제 보스를 상대하는 데 있어서 좀 데미지가 좀 아쉬웠던 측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스 데미지를 넣어준 것 같은데, 사실 지금은 이제 보스 데미지 뭐 증가시켜 줄 수 있는 영웅들이 꽤 많아져가지고 굳이 뭐 이거가 필요한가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뭐 패스하셔도 상관없고, 뭐 명함 정도 만드실 분들은 뭐 진행하시면 이제 이벤트 또 진행을 하니까 거기서 뭐 뽑기 하셔가지고 명함 정도만 뭐 챙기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제우스 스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실제적으로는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오르타 같은 경우에는 뭐 십 챕터에서 뭐 당장 막 엄청 사용되지는 않아요. 오르타가 없어도 뭐 진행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기 때문에 육 챕터 기준으로 이제 오르타를 이제 육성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육 챕터에서는 뭐 제우스 없더라도 뭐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 없거든요. 한마디로 요 이제 제우스의 컨셉 자체는 아무래도 요즘에 이제 결투장에 암흑 속성들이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그런 암흑 속성을 이제 어떻게 보면 카운터 칠 수 있는 영웅, 그래서 보시게 되면 암흑 속성에 주는 데미지가 또 증가가 되고, 거기에 이제 뭐 감전 효과 같은 거를 이제 추가적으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뭐 감전이 걸리면 뭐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요런 이제 어떻게 보면 피브이피에 좋은, 오르타도 아무튼 이제 피브이피에서도 되게 괜찮은 영웅이잖아요. 그래서 피브이피용으로 좀 사용을 하라고 나온 건데, 뭐 피브이피를 뭐 그렇게 심도 있게 하지 않는 분들은 뭐 안, 그 뽑지 않으셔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이제 고대 그랑웨폰 같은 경우 그냥 패스하시고 그냥 뭐 이벤트로 진행되는 걸로만 이제 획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종의 캐릭터가 추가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제가 고대 그랑웨폰을 계속해서 이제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으니까, 저는 이 고대 그랑웨폰이 진짜 좀 안 좋은 추억들이 많아요. <laughs> 픽투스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물론 뭐 안 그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을 제외하고는 거의 막 다 핏을 뚫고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laughs> 이거에 대한 추억 자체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이번에 나온 고대 그랑웨폰이 뭐 엄청나게 성능이 뭐 좋은 것도 사실 아니라서 그냥 뭐 패스하시는 거를 저는 권장해 드리고 싶고, 이에 뭐 어, 컨텐츠 추가 변경 이런 부분들이 좀 생기게 되었는데, 어, 엘-, 엘리사의 이제 특별 의뢰 이제 진행 방식이 조금 개선이 되는, 그러니까 좀 시간이 오래 걸렸잖아요. 이거 좀 어, 하긴 해야 되는데 좀 귀찮기도 하고, 아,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래서 조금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효율 자체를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게끔 이제 변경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십 챕터에 이제 뭐 왕국 퀘스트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개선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이제 뭐 비성공으로 이제 변경이 되고, 상점에 이제 판매되는 이제 그랑에포 상자 뭐 준 그랑에폰도 뭐 추가가 된다고, 아무튼 뭐 그랑에포를 계속 이제 뿌리려고 하는 것 같기는 해요. 그 외에 이제 이런 뭐 재설정이라든지 칭호라든지 그리고 뭐 업적 부분이 뭐 추가가 되고, 그리고 이제 눈여겨볼 부분이 요거죠. 심연의 회랑에서 이제 기존에는 없던 이제 보상이 생기게 됩니다. 바로 그랑스톤 조각인데, 어, 이거 이야기가 되게 많았죠. 너무 이제 그랑스톤이 안 나오는 것 같다. 에스에스알이 너무 안 나오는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조각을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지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각보다 그냥 조금 더 이거를 <laughs> 상향시켜주면 되잖아요. 에스에스알 그랑스톤 이제 확률 자체를 높여주면 되는데, 이거는 기어코 안 하려고 해요. 기어코. 그러니까 얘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뭔가 이제 스토리를 이제 빠르게 또 출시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최대한 그 칩 챕터를 클리어할 수 있게 도와주는 부분의 그런 것들은 최대한 늦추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상향이 아닌 그냥 스톤을 조금, 스톤 조각을 줘가지고 아무튼 뭐 우리는 그래도 이제 스톤 주려고 노력한 거 아니냐라고 이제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이것도는 좀 상향을 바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jewel 관련돼서도 계속 이야기가 많았죠. jewel 너무 부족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이제 결과적으로는 섬멸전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보상을 얻을 수 있게끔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 섬멸전 자체를 좀 많이, 어, 어떻게 보면 잘 안 했었거든요. 좀 귀찮아가지고. 근데 모아둔 티켓이 이제 좀 됐었는데 이제 이게 뭐 추가가 된다고 하니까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특히나 이게 조금 문제점이 뭐였냐면 섬멸전 같은 경우에 난이도에 따른 이제 차등 뭔가의 보상이 딱히 없었었어요. 근데 확실히 이제 뭐 바르도를 잡게 되면은 이제, 어, 그랑주아를 좀 많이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바르도를 돌려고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뭐 시스템적인 개선, 그리고 뭐 상점의 뭐 추가, 뭐 오류 수정들이 이렇게 있는 이제 업데이트 내용으로 봤을 때는 뭔가 뭐 개선은 좀 많이 이루어지기는 하는 것 같은데 딱히 뭐 유저들한테 체감되는 내용들은 <laughs> 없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아쉬운 그런 업데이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간에 관련돼서 다 이야기해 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